효따맘마TV입니다. 오늘은 계정별로 시탑증표 좀 교환해가지고 좀 질러보고 아이템 좀 딱 좀 세팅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법사 계정부터 좀 진행을 할 텐데, 이제 법사 계정은 이제 시탑증표로 수정 3개 사고, 그리고 이제 GT 사고, 뭐 축제를 사가지고 조금 어렵겠지만 4활용 수정 도전하고, 6GT 한번 도전하고, 기사단 갑옷 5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준비는 다 해놨습니다. 이게 다 사놨습니다. 그래서 바로 한번 좀 질러볼 텐데, 일단은 GT 하고 그 다음에 기사단 하고 마지막으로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확률이 0%가 아니면 1%든 10%든 뭐 90%든 성공 아니면 실패, 뭐 5대5 정도라고 생각은 합니다. 그래서 뭐 좀 어려운 도전은 맞습니다만 한번 좀 남자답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사설 길었고, 자, 바로 티셔츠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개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이건 할 때마다 러신이 좀 떨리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4까지는 다중 강화로 가고, 자, 5부터는 뜨면 지르고 뜨면 지르고입니다. 자, 갑니다. 자, 확률 25% 성공하면 바로 6 하나 날렸고, 5뜨. 자, 재물이죠. 항상 말씀드리면 재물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제 이 기사단 갑옷 지금 다 모았어요. 모으긴 다 모았는데 뭐 축질이랑 그 다음에 강화가 안 돼가지고 그렇지. 자, 바로 한번 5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5. 좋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바로 활용 수정. 자, 지금 제가 4활용 수정 쓰고 있는데 이거 좀 축으로 만들어가지고 마명 좀 올리고 싶어가지고 좀 도전하고 있거든요. 자, 당연히 이거 3개 가지고 4 띄운다는 생각 자체가 좀 잘못된 건 맞는데 도전은 그래도 하는 게 맞죠. 그죠? 자, 1, 2, 3, 1, 2, 3 왔다 갔다 합니다. 자, 갑니다. 1 좋습니다. 1 1 2 2 제발, 제발. 좋고. 3까지 떴는데 많이 아깝습니다. 신성검사 들어왔습니다. 신성검사 계정은 제가 그 상점 학세를 계속 좀 모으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일단 제가 살 거는 여기 반지, 귀걸이, 인장, 팔찌, 휘장, 수정, 그리고 제가 기사단 갑옷 그 5 질르다가 실패한 4 기사단이 있어가지고 그거 이제 5 한번 띄워볼 거고, 그리고 이 둘 중에 이렇게 하니까 T 두 개 사니까 960개, 뭐 나머지는 그냥 명코로 그냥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코인 상자 살까 고민하다가 이 계정 같은 경우 뭐 당장 코인이 급한 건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좀 샀습니다. 피오엘릭서 살까 하다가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10개까지여가지고 이건 뭐 안 사고 이렇게만 좀 사서 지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다른 건 안 지를 거고 기사단 장비 좀 찾아와가지고 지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4짜리, 이게 4짜리에요. 5 지르다 실패해가지고 이거 3 내리고, 자, 바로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발 성공했으면 좋겠는데, 하, 제발. 오! 나이스. 와, 이제는 여기 이벤트 두 개 있어가지고 설마? 짠! 아, 요거까지는 좀 안 주네요. 자, 암기 캐릭 좀 들어왔습니다. 뭐 여기는 지금 방팔이 없어요, 요 캐릭에. 그래갖고 요 방팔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어떤 계정인지 아마 까먹으신 분이 좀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좀 설명 좀 드리면, 원래 이제 이게 이제 암기로 시작한 계정입니다. 근데 이제 뭐 리세하고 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이제 총사 이제 돌리다 이제 그게 다 80 만들어서 뭐 말씀드렸는데 제가 <laughs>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요 총사 계정 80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저번 주엔가 만들었고 이제 이 캐릭을 이제 80 만들어서 전설 도전을 좀 하려고 하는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캐릭으로 이제 80 만들고 저기 코인 지금 한 70만 개 있어가지고 본 계정에, 본 캐릭에, 그래서 그거 녹이고 이번에 아마 그 코인 상자 좀 주지 않을까요? 그래갖고 이걸로 이제 맞춰가지고 이제 전설 도전 해가지고 뜨면 계속하고 안 뜨면 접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뭐 하여튼 뭐 이거 말씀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, 자, 뭐 팔찌 띄워볼 텐데 이거는 뭐 좀 욕심 없습니다. 뭐 나오나 안 나오나 뭐 사냥터가 바뀌고 그런 게 아니라 3까지 다중강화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3 뜨면 쓰고 안 뜨면 좀 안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네, 날라갔습니다. 뭔가 왜 이렇게 안 아쉽죠? <laughs> 그게 더 이상합니다. 원래 이제 막 이게 애정도가 좀 떨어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른 계정 같은 경우에 막 아쉽거든요. 아, 막 죽겠다 막 이런 생각 드는데 이 계정은 뭐 이렇게 도통 그런 게 없어요. 이게 정이 좀 잘 안 간다랄까? 자, 이번에 뭐 제가 뭐 다른 업데이트 사항은 말씀 좀 안 드리긴 할 건데, 능력치 엘릭서에 보면은 이게 원래는 없던 거긴 한데 이제 PVE랑 PVP가 이제 나눠져 가지고 이제 뭐 데미지 업그레이드라던가 명중 업그레이드라던가 이런 게 좀 생겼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엘릭서를 조금 더 잘 이제 어떻게 해보겠다 이런 마음이겠죠. 이게 장사꾼들이니까 이제 팔아먹기 위해서 막 이런 거를 좀 분리하고 뭐 만들어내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뭐 이걸 욕할 필요는 없죠. 뭐 그 사람들은 업이 이겁니다. 장사하는 거, 어떤 패키지를 만들어내고 이제 재화를 이제 고객들한테서 받아 가지고 올 수 있는 이제 하는 거 자체, 업 자체가 업이기 때문에 뭐 이제 그 사람들을 욕할 필요는 없죠. 예. 근데 맵기는 맵다. <laughs> 이제 하지만 요 매운맛을 이겨낼 수 있으면 어떻게 보면 되게 저희로서는 spec up을 좀 할 수 있는, 막 이제 게임이 오래되다 보니까 뭐 엘릭서 남는 분도 아마 많으실 거잖아요. 그런 분들을 이제 초기화해서 내가 원하는 이제 사냥만 하시는 분들은 사냥에다가 좀 올인하시고, 뭐 PVP 하시는 분들은 PVP에 좀 올인할 수 있도록 추가죠. 그러니까 할 수 있도록 좀 나눠준 업데이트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최근에 좀 구독자님들 좀 많이 늘고 있는데 조금만 더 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.